68세 경비원 시아버지, 단지 주민에게 무참히 폭행당했다. CCTV에 찍혔지만 관리소장은 그냥 넘어가자 라며 삭제했. 32년간 철도청에서 사람들을 지켰던 그는 이제는 늙었다는 이유로 모욕당하고 단톡방에서는 망상하는 노인이라 조롱까지 받았다. 진실은 묻히고 억울함만 깊어졌. 하지만 며느리 소연은 검사였다. 그녀는 흔적을 쫓아 증거를 하나하나 모았다. 삭제된 CCTV 로그, 병원 진단서, 단톡방 캡처. 숨겨진 퍼즐 조각들이 맞춰지기 시작했다. 주민회의 날 대형 화면에 진실이 드러났다. 23시 17분 폭행 발생. CCTV는 관리소장이 직접 삭제. 순간 관리소장의 얼굴이 창백해지고 폭행 가해자 주민은 더 이상 발뺌하지 못했다. 경찰이 회의장에 들어와 그들을 연행하는 순간 모두가 침묵 속에서 충격을 삼켰. 그는 담담히 말했다. 영웅은 없습니다. 다만 모든 사람은 존중받아야 할 권리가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말해준다. 진실은 지워지지 않고 존엄은 끝내 지켜진다. 그리고 정의는 반드시 드러난다.